제미스마트 매터 스마트 스트립 라이트 컨트롤러입니다. 정전압 방식으로 해가지고 조명을 제어하는 그런 드라이버로 보시면 되고요. 알지비에다가 warm white, cool white를 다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strip으로 사용을 많이 하는데, 어, 이 제품은 저희 에스알테크의 정전압 DC 이십사 볼트 구조의 CCT 조명들과 연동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부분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또 제미스마트 엘이디 스트립 드라이버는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두 개를 배치를 해놨는데 제미스마트, 어, 스트립 드라이버의 구버전 그리고 신버전의 차이점을 보여드리면서 어떤 부분이 개선이 되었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지금 잡고 있는 모델 zml one이라고 하는 스트립 드라이버는 구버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어, zml three라고 하는 드라이버는 신버전입니다. 어, 신버전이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걸 저는 느낍니다. 어떤 부분이 개선이 되었냐면 페이드 인 아웃의 속도가 좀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조금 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개선이 된 부분은 디밍을 했을 때 가장 어둡게 일 퍼센트 밝기를 했을 때 구버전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밝기로 계속 출력이 됐었고, 신버전은 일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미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의 특징을 보면은 오 암페어, 한 채널당 오 암페어 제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사 볼트 곱하기 오 암페어를 하면은 백이십 와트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에스알테크 스마트 다운라이트를 사용하시려면 하나당 한 칠 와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열다섯 개 정도. 왜냐면은 제가 계산을 해보면은 칠 와트 곱하기 십오 하면은 백오 와트가 되죠. 그래서 열다섯 개 정도까지는 사용하는 게 나쁘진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아카라나 필립스 같은 경우에는 뭐 스무 개 이상도 사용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게 되겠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또 제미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는 금액이 저렴하죠. 그래서 이렇게 두 채널로 나눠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살려 가지고 하시면은 다수로 하시는 부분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컨버터는 용량을 높은 걸 하나를 쓰시고, 이렇게 제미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의 인풋 쪽에 전원을 나눠 가지고 분사시켜 가지고 다운라이트를 개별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조명을 한번 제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형을 한번 켜 볼게요. 어, 해당 제품이 구형, 그리고 신형.
조금 버벅댔습니다. 자, 구형과 신형을 이렇게 개별로 켜면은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자동화를 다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동시에 제어가 될 수 있고 동시에 색이 동일한 범위로 변경이 되도록 걸어 놨습니다. 먼저 주광색, 뭐 주백색 이런 거는 크게 보실 게 없으실 것 같고, 휴식 부분을 보여드리면은 밝기를 일 퍼센트 그리고 색온도는 이천 켈빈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두 개의 조건이 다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끄기, 끄고 켰을 때 신제품과 구형의 페이드 속도를 한번 보시면은 신버전이 페이드 시간이 몇 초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느낌상 영 점 오 초 정도 아니면 영 점 삼 초 정도 더 느려지게 동작이 기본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주백색, 그리고 전구색, 주광색, 주백색으로 가겠습니다. 주백색의 색감이 약간 다른 게 느껴져요. 그러면은 이 스트립 드라이버의 출력 부분에 비율 조절이 뭐 조금 바뀌지 않았을까, 그것도 생각하는데 그거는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품질의 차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하이라이트, 휴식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일 퍼센트 디밍을 제가 했거든요. 보이시죠? 이 빛이. 근데 신버전 zml three는 켜져 있는지 모르시겠죠? 자, 이렇게 보면은 가까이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하면 켜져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구버전. 구버전과 신버전의 밝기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제 느낌으로는 한 십 퍼센트 밝기인 것 같고요. 실제로 이 밝기를 확인하려면 이쪽에다가 전력을 측정하면 되는데 굳이 그것까지는 지금 별로 하고 싶지는 않고 이렇게 밝기가 차이가 납니다. 실제로 우리가 밤에 조명을 어둡게 사용하고 싶은데도 십 퍼센트 디밍이 되는 제품들을 선호를 많이 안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미스마트 제품은 일 퍼센트 밝기를 했을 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뭐 제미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 제품은 금액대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 제품을 뭐 두세 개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파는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니까 스트립 드라이버와 저희 에스알테크 제품들을 이용해 가지고 씨씨티가 제어가 되는 스마트 홈 인테리어를 구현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촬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